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거제 축산농협 조합장 박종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설 아침이 밝았습니다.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떡국 드셨나요? 어, 설날에 먹는 하얀 동전 모양의 떡국은 밝고 새로운 해, 무병장수와 부귀영화를 의미한답니다. 오늘 아침에 저는 어, 거제 축산협동조합에서 정말 멋지게 만든 황제 한우로 만든 떡국을 든든히 먹고 호랑이 기운이 가득 찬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를 두기로 인해 비대면 설날이라 할지라도 마음만은 아주 가까운 넉넉한 설 명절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저희 거제 황제 한우 한도는 재밌고 맛있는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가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